그러니까 뭡니까? 암바타 바라문학도는 이제 뭡니까? 세존께서 아직 삶을 완성하지 못했다는 말씀을 하시자 어떻게 되겠어요? 사문고따마는 나를 경멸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여 화가 나고 마음이 몹시 언짢아서 세존께 욕설을 퍼붓고 <laughs> 세존을 경멸하고 세존을 비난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뭐라 했습니까? 자, 고따마 존자여, 삭야 출신들은 그만하기. 그러면 뭡니까? 뜬금없이 부처님 종족을 들먹입니다. 됐죠? 석가족 있잖아요. 예, 지가 먼저 자꾸 이래 합니다. 예, 석가족 출신들은 그만하기 짝이 없습니다. 삭야족 출신들은 거칩니다. 그러니까 한 다섯 가지로 갑니다. 첫째, 그만하다. 두 번째는 뭡니까? 거칠다. 세 번째는 뭡니까? 성미가 급하다. 지가, 지가 급하면서, 그죠? 성미가 급하다. 그 다음 뭡니까? 포악하다. 그 다음 뭡니까? 다섯 번째는 비천하면서도 바라문들을 존경하지 않는다. 그 다음 뭡니까? 존경하지 않을 뿐 아니고 존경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숭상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공경하지 않는다. 즉 다 합치면 제오 번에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한 다섯 가지로 이제 좀 부처님을 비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뭡니까? 그만하다. 뭡니까? 거칠다. 성미가 급하다. 포악하다. 자, 비천하면서도 사문들을, 바라문들을 존경, 존중, 숭상, 예배, 공경하지 않는다. 됐죠, 그죠? 자, 그래서 고따마 존자여, 삭야들이 비천하고 비천한 출신이면서도 바라문들을 존경하고 않고 바라문들을 존중하지도 않고 바라문들을 숭상하지도 않고 바라문들을 예배하지도 않고 바라문들을 공경하지도 않는 것은 적당하지 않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됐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예, 이제 이렇게 뭡니까? 삭야족을 뭐 부처님만 하는 게 아니고 삭야족을 통틀어서 이렇게 뭡니까? 예, 그죠? 우리 사잡아서 이제 그 매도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바라문 학도는 삭야들에 대해서 첫 번째로 비천하다는 말로 힐난을 하였다. 여기서 뭐 첫 번째, 두 번째 반드시 따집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있잖아요. 세 번까지 무례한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아난다 존자부터 해서 경을 결집한 사람은 첫 번째 여기 이제 암바타가 부처님께서 첫 번째 비천하는 말로 힐난한 것이다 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뭡니까? 자, 그죠? 그 부처님께서 이제 그런 이제 뭐 하도 이제 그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그 암바타에게 물어보십니다. 삭야들이 그대에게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네가 삭야족들을 전부 사잡아서 그렇게 비난을 하느냐? 이렇게 하니까 뭐, 뭐랍니까?
한 번은 제가 저희 스승인 포카라사티 바라문의 어떤 일 때문에 카필라와투에 간 적이 있습니다. 삭야족 수도지구죠. 그때 나는 삭야들의 집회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많은 삭야들과 삭야의 소년들이 집회소의 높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서로 손가락 끝으로 쿡쿡 찌르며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이 제게는 저를 비웃는 것처럼, 지가 비웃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이유는 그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제게 자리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삭야들이 비천하고 비천한 출신이면서도 바라문들을 존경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숭상하지 않고 예배 않고 공경하지 않는 것은 적당하지 않습니다. 됐죠? 그런데 지가 가니까 뭡니까? 삭야들끼리 저끼리 키 웃으면서 있잖아요. 예, 놀고 있고 지, 지를 아는 척도 하지 않더라. 그래서 기분 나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부처님께서 뭐, 뭐라 하십니까? 재밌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백팔십일 쪽 제일 위입니다. 암바타여, 메추리라는 새도 자기들 중, 둥지에서는 자기들 좋을 대로 지적이기 마련이다. 그렇죠? 그죠? 지집에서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죠. 그렇잖아요. 집에 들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웃돌이도, 그죠? 집에 들어가서 웃통을 다 벗어버리든, 그죠? 맞죠? 그, 그래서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저거 마을에서 있잖아요. 그, 그렇죠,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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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말입니다. 그죠? 저거 마을에서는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니는 남의 마을에 들어가지 않냐? 그럼 그거 인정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그거 갖고 그래 샀느냐? 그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그죠? 자, 메추리 새도 자기들 둥지에서는 자기들 좋을 대로 지적인다. 맞죠? 아, 좋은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암바타여, 카필라와투는 삭야들의 보금자리이다. 암바타가 이런 사소한 것으로 그들을 비난했어야 되겠는 거 맞죠? 지극히 상, 상식적인 말씀이시죠. 그죠? 어, 관계는 내를 아는 척도 안 하더라. 그래서 기분 나빠서 저놈들은 나쁜 놈들이다. 죽일 놈이다. 그죠? 천한 놈들이다. 에? 이런 사소한 거 갖고 그렇게 비난하면 되겠냐? 맞는 말씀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죠? 이제 암바타가 이제 또 뭡니까? 이제 또 그죠? 이제 종족의 족성의 문제를 들고 나옵니다. 자, 그 이백팔십일 쪽 그 밑에입니다. 자, 그, 고따마 존자여, 크샤트리아, 바라문, 와이샤, 수드라의 네 가지 계급이 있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이 네 계급 가운데 크샤트리아, 와이샤, 수드라의 세 계급은 완전히 바라문의 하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 보이죠, 그죠? 예. 고따마 존자시여, 삭야들이 비천하고 비천한 출신이면서, 왜냐면 크샤트리라는 거, 그죠? 예, 그죠? 바라문의 하인에 지나지 않는데 뭡니까? 인사하지 않는다는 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근데 자기 입으로 다 했어요. 바라문의 하인 했죠, 그죠? 그러니까 부처님 뭐라고 대답했어요? 대답하셨어요. 마, 너그 조상이 우리 하인 출신이다. 됐죠, 그죠? 그래 했어요. 그죠? 그리고 또 앞에 뭡니까? 예? 뭐 비천하다, 깜둥이다 이러니까 뭡니까? 너그 조상 이름이 뭐고? 깜둥이입니다. 이랬잖아요, 지가. 그죠? 끄리슈나입니다. 이건 뭡니까?
깜둥이 출신했는데 저 조상의 이름이 뭐냐니까 깜둥이입니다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뭡니까? 이 경 전체를 보면 있잖아요. 암바타가 이야기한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을 알겠죠? 안 그러면 자칫 부처님께서 있잖아요. 이 어린 애하고 시비 거는 걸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내용을 정확하게 보면 뭡니까? 자기가 했던 말을 전부 지적해갖고 뭡니까? 삭야가 깜둥이다 이러니까 뭡니까? 너그 조상 이름이 뭐고? 이러니까 깜둥이입니다. 바로 너그 조상이 깜둥이 아니냐? 됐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뭡니까? 예? 그 자들에는 바라문의 하인이다 이랬죠? 그러니까 뭡니까? 알고 보니까 뭡니까? 저거 조상이 삭야족의 하인의, 그러니까 그죠? 여자 노비의 아들입니다. 됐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삭야들에 대해서 세 번째로 비천하다는 말로 해놓은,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를 딱 상기시키는 것은 그만큼 이유가 있습니다. 됐죠? 부처님께서는 뭡니까? 세 번을 기회를 주는 데 있잖아요. 헛소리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그 다음에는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됐죠? 이것이 초경 여러 군데서 이런 일화가 나타납니다. 우리 유명한 일화가 뭐 있어요? 우리 그, 그 뭡니까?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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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뭡니까? 개처럼 사는 서계를 지는 자 있죠, 그죠? 꾸꾸라와티카 숫자가 있거든요. 저 한 두 도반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나체 외, 외도하는 나체 그 외도 수행자입니다. 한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개처럼 삽니다. 희한하죠. 불교로서는 이해가 안 돼요. 인간으로 태어나서 왜 축생 개처럼 살아요? 한 사람은 개처럼 삽니다. 한 사람은 소처럼 삽니다. 개처럼 산다는 말은 뭡니까? 개가 말합니까? 멍멍멍멍 하겠죠, 그죠? 개가 밥을 주면은 숟가락으로 떠먹습니까? 손으로 덩어리 지어서 먹습니까? 혀로 핥아 먹죠, 그죠? 예. 그러니까 고행으로 보면 엄청나게 어려운 고행이죠. 그렇죠? 개가 요새는 개, 개가 집안에서 자지만은 개가 집안에서 잡니까? 집 밖에서 잡니까? 집 밖에서 자죠. 그렇게죠. 고행을 보면 최고 어려운 겁니다. 소처럼 산다는 건 뭡니까? 소하고 똑같이 삽니다. 그러니까 기, 기본으로 개는 서서 걸어다닙니까? 네 발로 기어다닙니까? 기본으로 네 발로 기어다니고, 그죠? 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삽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부처님이 그죠? 대성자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를 기대하고 왔겠어요? 우리가 이래 어려운 고행을 수십 년을 했는데 우리는 어느 때 태어나겠습니까? 어느 곳에 태어나겠습니까? 항상 뭡니까? 우리 인도에 그때까지 있었던 행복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금생의 행복, 내생의 행복입니다. 고행은 왜 합니까? 금생에 고통스럽게 삶으로 해서 뭡니까? 내생에는 선처, 좋은 곳, 천상에 태어난다. 그러니까 내생의 행복을 위해서 금생에는 괴롭게 산다. 이게 고행주의의 기본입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좀 난행고행을 하니까 내생에 좋은 데 태어나겠지요. 요걸 기대하고 말씀, 부처님께 질문을 했겠죠. 그죠? 그래서 소처럼 사는 수행자, 그죠? 자기 친구, 개처럼 사는 수행자를, 그죠? 이렇게 고행을 합니다. 부처님, 내 친구, 그죠? 는 죽어서 어디에 태어나겠습니까? 이러면 부처님께서, 그죠? 선재, 선재라. 금생에 그렇게 난행고행을 했으니까 그런 너희 친구는, 응? 이, 이 너희 친구는 반드시, 예, 천상에, 제가 좋아하는 범천에 태어날 거다. 천상세계에 태어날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기대했겠죠. 근데 부처님 뭐라 하셨어요? 대답을 안 하셨습니다. 내한테 묻지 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그건 뭡니까? 부처님께서 있는 그대로 대답하면 너무나 쇼크받을 거기 때문에 세 번은, 왜냐하면 상대방이 쇼크받을 이야기는 세 번을 안 하십니다. 그래서 내한테 묻지 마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궁금하죠? 그죠? 이야, 뭐가 있는가 보다 이렇게 싶어서 뭡니까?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 부처님께서 뭡니까? 내한테 질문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해야지요. 그런데 이제 뭐 더 궁금하지요? 그래서 세 번째 딱 질문을 했습니다. 그 부처님은 이, 요, 요, 요 이야기가 그랬어요. 그죠? 똑같은 그 중요한 것을 세 번을 딱 질문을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 삼세 번입니다. 항상 세 번째 딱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예외가 없습니다. 두 번을 기회를 준데도 불구하고 또 했다는 건 뭡니까? 있는 그대로 진실을 원한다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딱 있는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뭐라 했습니까? 예, 개처럼 살았으니까, 예? 개처럼 살았으니까 개처럼 사는 그것을 완성을 한다면은 개처럼 사는 걸 완벽하게 완성하면 뭐로 태어나겠어요? 그렇죠, 그죠? <laughs> 어, 그 서계를 완성을 했으면은 개로 태어날 것이고, 그 서계를 완성을 못했으면은 서계를 완성하지 못했다는 그 자책감, 그게 얼마나 크겠어요, 그죠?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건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괴로움 때문에 지옥에 태어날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개처럼 살면은, 완벽하게 살면 개로 태어나고, 그렇게 완벽하게 못 살면은 그 서계를 깨뜨린 그 자책감, 괴로움 때문에 지옥에 태어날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달구통 같은 눈물을 쫙 흘리고, 왜냐면 성근이 있으니까 부처님 찾아가겠죠. 그죠? 그래서 부처님은 또 반대로 물어줍니다. 그럼 소처럼 사, 사는 사람은 똑같이 해서 묻지 마라 이렇게 하십니다. 또 세 번을 했잖아요. 하니까 뭡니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그 서계를 완성하면은 소로 태어났을 것이고, 완성 못하면은 그 괴로움 때문에, 자책감 때문에 지옥에 떨어질 거다. 그래서 눈물을 쫙 흘립니다. 그렇게 해서 부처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죠? 지가 뭐 간단하게 하면 지가 지은 업대로 받는다. 그렇잖아요. 개처럼 살았으니까 개로 태어날 거고, 뭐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업에 관계되는 이야기를 말씀을 네 가지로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개처럼 사는 사람은 부처님께 감동을 받아서 뭡니까? 출가해서 부처님이 제자가 되겠습니다 이랍니다. 그리고 소처럼 사는 사람은 재가자로 있겠다 이랍니다. 그죠? 그래서 개처럼 사는 그 수행자는 뭡니까? 그죠? 평생을 십몇 년을, 한 이삼십 년을 개처럼 멍멍멍멍 하고 살았는데 출가 시기가 머리 딱 깎고 있잖아요. 그죠? 출가 시기가 딱 해놓으면 뭡니까? 지가 비군 줄도 모르고 누가 한번 멍 할 거 아닙니까? 그죠? <laughs> 맞죠? 그래서, <laughs> 그죠? 사 년을, 그죠? 어, 그, 그 유예 기간을 두어야 된다고. 지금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전혀 그죠? 불교하고 다른 체계 속에서 살은 사람은 바로 비구계를 안 주고, 무슨 말씀 하겠죠? 그죠? 적어도 삼, 사 년 유예 기간을 둬서 뭡니까? 비구 삶에, 우리 지금 행자 생활하는 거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바로 머리 깎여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행자님, 그죠? 우리 행자님은 아주 뭐 성근이 많아갖고 너무 잘해요. 그죠? 그래서 유예 기간을 그 두고 이제 그렇게 해서, 그죠? 그래서 수행을 해서 이제 아라한이 됐다고 그래 나옵니다. 그 이야기 좀 길은 데 있잖아요. 아, 그 삼세 번 이야기 하다 그래 됐네, 그죠? 그래서 이제, 그죠? 이제 세 번째로 비천하다는 힐난했고요. 그러자 세존께서 이런 생각이 드셨다. 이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삭야들을 비천하는 말로 건드리구나. 건드리니 아주 지나치구나. 나는 그의 족성을 물어봐야 하겠다. 그리고 세존께서는 암바타 바라문 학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암바타여, 그대의 족성은 어떻게 되는가? 고따마 존자여, 나는 깐하야나. 그죠? 깐하야나는 말은 깐하의 후예 이 말입니다. 그죠? 저는 깐하의 후예입니다. 그죠? 무슨 말씀이죠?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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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평상신가 뭐 신숭겸 후예입니다. 뭐 이래, 이래 했다는 거죠. 예? 제정공 삼십팔 대 손입니다. 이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됐죠, 그죠? 그렇게 암바타여 그 대의 조상들의 이름과 성을 기억하건대 삭야들은 주인이고 그대는 삭야들의 여자 노비의 아들이다. 암바타여 삭야들은 옥가까 왕을 선조로 여긴다. 이제 이, 요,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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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가까는 우리 산스크리트로 보면 익슈와꾸입니다. 예, 우리 저 베다에 나타나는 이제 최고 훌륭한 가문을 익슈와꾸 패밀리라고 합니다. 영어로 익슈와꾸 패밀리라고 합니다. 익슈와꾸가 빨리어로 하면 익슈와꾸, 이 빨리어는 발음이 없어요. 익슈와꾸이라는 게 뭡니까? 옥가까. 됐죠, 그죠? <laughs> 그래서 옥가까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그죠? 이제 이, 저, 힌두교 제가 그 줄을 달아놨죠, 그죠? 그 사백, 삼백오 번 주입니다, 그죠? 원어는 옥가까이다. 산스크리트 문헌에 나타나는 이름은 익슈와꾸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는 크게 세 가, 산스크리트 문헌에는 두 가지 자료가 나타납니다. 일, 뿌라나 문헌 해놨죠. 일 적어 놓으십시오. 뿌라나 문헌에서 최초의 인간인 마누의 열 명의 아들 중 첫 번째 아들로 등장한다 했습니다. 뿌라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디 팔 세기경, 즉 에이디 칠백 년경에 불교보다 훨씬 후대에 된 인도 뭡니까? 일, 일종의 그 우리말로 하면 이, 이 뭡니까? 그, 그 옛날 이야기 있잖아요. 그죠? 신화를 모아놓은 겁니다.
자, 그러나 이 마하바라타입니다. 마하바라타는 원전은 우리 불교하고 비, 이제 중요한 부분은 불교하고 비슷한 시대에 됐고, 저, 저, 뭐, 뭐, 에이디 삼, 사 세기 때 걸쳐갖고 적어도 한 오륙백 년에 걸쳐서 완성된 인도 최고의 서사시입니다. 마하바라타라고 들어보셨죠, 그죠? 예. 자, 마하바라타에 의하면은 익슈와쿠는 마누의 오 대째 후손으로 나타납니다. 문헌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학자는 빨리어 문헌, 즉 여기에 나타나는 옥까까 이야기가 산스크리트 뿌라나 문헌보다 더 오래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뿌라나의 익슈와쿠는 이러한 빨리 전설을 뿌라나로 의도적으로 편입한 것이라고 보기도 한다. 제가 출처를 밝혀놨어요. 뭐 저도 그렇게 보고 싶어요. 자, 그래서 뭡니까? 이제 옥까까, 이제 옥까까가 있는데 옥까까는 누굽니까? 우리 그래서 세 번째는 빨리 문헌이죠. 우리 디가니까에 의하면 옥까까는 누굽니까? 삭야족의 선조입니다. 됐죠? 무슨 말씀 알겠죠? 자, 그 인도에서 보면은 우리 저 인간은 인도에서 최초의 인간을 마누라 합니다. 인도 마누 법전 들어보셨죠? 그래서 인도에서는 마누를 그 존중합니다. 왜냐하면 마누를 최초의 인간으로 봅니다. 우리 예를 들어 노아의 방주 있죠? 구약성서에 보면 그죠? 그거하고 비슷한 이야기가 샤타파타 브라마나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시대 그 지역 있잖아요. 저 중동 지역이나 안 그러면 저쪽 그 뭡니까? 우리 코카서스 지방 있잖아요. 그쪽에 있었던 무슨 전설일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이야기가 그 산스크리트 오래된 그죠? 그, 그 샤타파타 브라마나에 나타납니다. 저는 이, 이 산스크리트에 있는 것이 더 출처가 오래됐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뭡니까? 이거는 아무리 뒤로 잡아도 비씨 육 세기 이전에 만들어진 겁니다. 됐죠? 기독교 그거 해봐야 뭐, 뭐, 에이디, 에이디 일 세기잖아요. 그죠? 물론 자기들은 뭐 구약은 옛날부터 있었다지만, 그건 어쨌든 같은 거로 봅니다. 그래서 원어로 보면 마누입니다. 마누. 됐죠? 최초 인간은 마누라 합니다. 근데 요거 뭡니까? 이걸 빼버리면 뭡니까? 이거 인도 유럽 그, 그, 그 어족에 속하는 걸 봅니다. 됐죠? 우리 맨 하면 뭡니까? 인간을 뜻하죠? 그래서 마누 하면은 뭡니까? 최초의 인간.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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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합니다. 그래서 이제 뿌라나 문헌, 이제 힌두교 문헌에서는 그죠? 마누의 뭐 후손이다 이렇게 보는데 석가족들은 어떻게 봤다는 거예요? 이건 부처님 말씀이니까 우리 석가족에서 전, 내려오는 거겠죠, 그죠? 석가족에서는 뭡니까? 이 옥가가를 석가족의 선조로 봅니다. 됐죠? 그래서 오히려 이게 있잖아요. 문헌적으로 서지학적으로 비교해 보면은 자료로서는 이게 훨씬 더 오래된 겁니다. 됐죠, 그죠? 이제, 이제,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옥가가 선지로 이긴다. 암바타에 옛날에 옥가가 왕에게는 사랑스럽고 마음에 드는 새 왕비가 있었는데 그녀가 낳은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기 위해서 이제 우카무카 까르칸두 하, 하티니까 시나뿌라라는 전 왕비가 낳은 손위의 왕자들을 왕국에서 추방하였다. 그들은 왕국에서 추방되어 히말라야 산 기슭의 연못가에 있는 큰 삭야나무 숲속에서 삶을 영위하였다. 그들은 혈통이 섞이는 것을 두려워하여 자신의 누이들과 함께 살았다. 그런데 석가족하고 우리 꼴리아족이죠, 그죠? 그, 그 예를 들어서 그 우리 그, 그 뭡니까? 그 마야 왕비하고 그죠? 그 우리 또 마하파자파티 고타미 또 그다음에 뭡니까? 부처님의 그 뭡니까? 결혼한 그 누굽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 예? 야소다라. 이 다 콜리아족이잖아요, 그죠? 콜리아족과 콜리아족은 석가족의 한 부분입니다. 같은 종족들입니다. 그래서 특히 석가족들은 자기들끼리 결혼했다는 겁니다. 왜? 이제 쉽게 말하면 가문, 자기들, 그죠? 가문의 혈통이 있잖아요. 순수한 가문이라는 이거를 최고의 가치로 이제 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혈통, 혈통 하는데 석가족보다 혈통 좋은 놈이 있으면 나오라 해라. 이, 이, 이 말씀입니다. 됐죠? 예? 그래서 그죠? 이제 요, 요런 글을 하고 그죠? 그래서 혈통이 섞이는 것을 두려워하여 자신의 누이들과 함께 살았다. 자, 암바타여. 그러자 옥가가 왕은 감흥을 읊었다. 오, 참으로 왕자들은 삭야들이구나. 됐죠? 그래서 삭야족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삭야는 요새 말로 하면 티크나무 있죠, 그죠? 목재로서는 최고 그렇친 거죠, 그죠? 저 열대지방에서 티크나무 있잖아요. 그 쫙 뻗고 큰 거 있잖아요, 그죠? 그 티크나무를 삭야라 그럽니다. 됐죠? 삭야를 요새 나무로 비교해 보면 그 우리 그 티크나무 있잖아요. 예, 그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 추방돼서 그 나무가 많은 산림에 들어가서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그죠? 이제 그렇게 석가족의 뭡니까? 이제 역사를, 가문의 역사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뭡니까? 이제 그래서 이백팔십사 쪽입니다. 암바타여. 그 후로 그들은 삭야라고 알려지게 됐다. 우리 석가족 할 때 있잖아요. 이 석가라는 말은 원어는 삭야거든요. 그 삭야가 뭔가 하면은 바로 티크나무, 티크나무 숲속에 사는 자들이라 해서 삭야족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됐죠, 그죠? 이렇게 하고, 그죠? 자, 그런데 암바타, 암바타여. 자, 옥가가 왕에게는 다 뭡니까? 디사라는 하녀가 있었다 했습니다. 그녀는 깐하라는 아들을 낳았다. 됐죠? 그래서 하녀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아버지 누군가 모릅니다.
그렇죠? 이걸 보면 그렇죠? 오까까 왕의 그, 그건 아닙니다. 그죠? 왕에게 디사라는 하녀가 있었는데 깐하라는 아들을 낳았다. 뭐 오까까 왕의 아들일 수도 있을 거고, 이거로 보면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삭야들은 그죠? 혈통이 섞이는 거를 제일 싫어합니다. 됐죠? 그래서 뭡니까? 디사, 깐하라는 아들을 낳았다면 깐하. 아까 깐하라 그랬죠, 그죠? 자, 깐하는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외쳤다. 저를 씻어주세요, 어머니, 저를 목욕시켜주세요. 우선 이런 게 이제 옛날부터 계속으로 뭐 그 전에 내려왔겠죠, 그죠? 그래서 암바타여, 요즘 사람들이 유령을 두고 유령이가 부르듯이 그때 사람들은 유령을 두고 깐하라고 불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이 애는 태어나자마자 말을 하였다. 깐하가 태어났다. 유령이 태어났다. 됐죠? 자, 암바타의 결론입니다. 그때부터 까나야나, 즉 까나의 후예들을 알려지게 되었다. 그가 바로 까나야나의 시조다. 암바타여, 이와 같이 그대의 조상들의 이름과 성을 기억하건대 삭야들은 고귀한 후손이고 그대는 삭야들의 여자 노비의 아들이다. 됐죠? 지가 뭡니까? 이상한 말을 해갖고 부처님께서 뭡니까? 역사적으로 삭야족들한테서 전해내려온 것을 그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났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뭡니까? 백십칠, 그 이백팔십오 쪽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바라문 학도들, 그 같이 있던 바라문 학도들입니다. 세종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고따마 존자는 암바타 바라문 학도를 꾸짖지 마십시오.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좋은 가문의 아들입니다. 막 이렇게 이 담론에 참여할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세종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단호하게 나오십니다. 왜냐면 세 번을 기회를 줬는데 두 번을 기회를 줬는데 어떻게 합니까? 지가 호엑스 끼어를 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뭡니까? 이제부터는 딱 있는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제 이백팔십오 쪽에 일에 십팔 번에서 그죠? 둘, 넷, 넷째 줄 그 맨 뒤에 보십시오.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고따마 존자와 함께 이 담론에 참여할 능력이 없습니다라고 생각한다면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가만히 있게 하고 그대들이 나와 더불어 이 담론에, 담론에 참여하라. 자, 그렇지 않으면 그 밑에 한 세 줄 밑에입니다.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현자입니다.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고따마 존자와 함께 이 담론에 참여할 능력이 있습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대들은 가만히 있고 암바타 바라문 학도가 나와 더불어 담론에 참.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막 이러죠. 중구난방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죠? 딱 정해라. 너가 하려면 너가 하고 암바타가 하려면 암바타가 하게라. 그러니까 암바타가 보시면 상수제자잖아. 그죠? 그죠? 그래서 암바타가 하게 했어. 그래 됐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백팔십육 쪽입니다. 일에 이십 번입니다. 자, 그러자 세종께서는 암바타 바라문 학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암바타의 이것은 그대에게 주는 법에 입각한 질문 해놨죠. 그죠? 여기 핵심입니다. 그죠? 사하담미까 해놨죠. 그죠? 사하담미까 같합니다. 자, 법에 입각한 질문이다. 비록 그대가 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설명해야 된다. 왜? 네가 기회를 줬는데도 네가 헛소리를 했기 때문에, 예? 진실을 말하는, 요새 말하면 뭡니까? 그 뭐, 뭐, 그 뭐 진실을 말하는 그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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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텔레비 뭐 프로그램도 있다면서요? 그 뭐 진실인가 모르겠지만은 그죠? 요새 그런 거라는 겁니다. 그죠?
자, 원하지 않더라도 설명한다. 만일 그대가 설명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얼버무린다든지 침묵하고 있다든지 도망간다든지 하면, 와, 이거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대의 머리는 바로 이 자리에서 일곱 조각이 날 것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오백 발, 뭐, 뭐라 했어요? 아까 발칸포가 아니고 일곱 발 방칸포이죠. 그죠? 예, 바로 쏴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암바타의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 이제 법다운 질문입니다. 그대는 늙고 나이든 스승의 전통을 가진 바라문들이 깐하야나들이 어디서부터 유래되었는지, 누가 깐하야나의 선조인지 대해서 설하는 것을 들은 적이 없는가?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라문 학도는 침묵하였습니다. 됐죠? 법다운 질문하여서 부처님이 어? 그대는 너 선조가 누구라는 거 들었지? 들은 대로 이야기해라. 부처님 말씀해요. 그죠? 너 스승들로부터 바라문, 연로한 바라문들로부터 들은 대로 네가 그대로 이야기해라. 하니까 뭡니까? 입을 꽉 다물어 봅니다. 왜? 하인이라고 거기 뭐 들었으니까 그렇겠죠. 그죠? 그 첫 번째 입을 다물었어요. 그럼 부처님이 어떻게 합니까? 두 번째 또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백팔십칠 쪽 제일 위입니다. 두 번째도 역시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침묵하였다. 됐죠? 그러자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암바타여, 이제 설명을 하여라. 지금은 그대가 묵묵부답할 때가 아니다. 암바타여, 여래가 세 번 법다운 질문을 했는데 설명을 하지 않으면 그대의 머리는 바로 이 자리에서 일곱 조각이 날 것이다. 그럼 부처님께서 거짓말을 하신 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어떻게 합니까? 신통으로 딱 보여주십니다. 그때 금강수 약화. 금강수는 뭡니까? 예, 여기서 이제 중국에서는 금강수로 옮겼는데요. 여기 금강이 뭡니까? 와지라거든요. 와지라는 벼락입니다. 벼락, 기본 의미가 벼락 됐죠? 그래서 제가 뭡니까? 금강경 이렇게 옛날에 옮겨갖고, 예? 금강경이라 하지 말고 벼락경이라 해야 된다. 됐죠? 벼락이 겁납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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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이 겁납니까? 그죠? 그 벼락이죠. 그죠? 그래서 금강수인데 벼락수입니다. 벼락수. 됐죠? 손에 벼락을 든 그입니다. 그죠? 발칸포를 든 약합니다. 시뻘겋게 달구어지고 불꽃을 튀기고 빛을 내는 철곤봉을 들고 만일 이 암바타 바라문 학도가 세존께서 세 번째 법배에 입각한 질문을 했는데도 설명을 하지 않으면 이 자리에서 그의 머리를 일곱 조각 내어버리리라 라고 벼르면서 암바타 바라문 학도 바로 위의 허공에 나타났다. 엄마요. 그죠? 세존께서도 그 금강수 약화를 보셨고 암바타 바라문 학도도 그것을 보았다. 그러자 암바타 바라문 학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렵고 떨리고 털이 곤두서서 세존께 보호를 찾고 세존께 피난처를 찾고 세존께 의지처를 찾으면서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고따마 존자시여, 지금 고따마 존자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는 뭡니까? 와이고야, 그죠? 예, 그죠? 그, 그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질문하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이백팔십팔 쪽 제일 위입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고따마 존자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대로 저는 들었습니다. 깐하야나는 그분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분이 바로 깐하야나의 시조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 그분이 누굽니까?
까나 있잖아요, 그죠? 끔두기. 아, 아까 이야기, 이야기했죠, 그죠? 누굽니까? 예, 그 여자 노비의, 그, 그 디사라는 여자 노비의 아들 깐하가 자기들의 선조라고 그렇게 들었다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됐죠, 그죠? 예, 여기까지 하고, 아, 벌써 여덟 시 반이 됐다, 그죠? 예, 여기까지 좀 쉬고, 이제 왜냐면, 일부러 왜냐면, 그죠? 이제 요렇게 해서 집에 가셔갖고 그냥, 그냥 휙 보시면 재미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한번 정독을 해보십시오. 굉장한, 우리, 그죠? 그 불교의, 그죠? 굉장한 입장이 들어있습니다. 인간 평등 사상 있잖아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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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럴까요? 예. 그 근거 없이 있잖아요. 가문 이런 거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 바라문이 최고고 하는 거, 그거는 아무 근거 없는 소리고, 그죠? 그래서 태생에 의해서 바라문이 되는 것이 아니고, 태생에 의해서, 그죠? 그 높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뭐에서 높은 사람이 됩니까? 예, 행위에 의해서. 불교에서 업을 행위라죠, 그죠? 자기가 짓는 업에 의해서 뭡니까? 예, 사람은 고귀하게 될 수도 있고 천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귀족, 그, 그 뭡니까? 바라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귀한, 귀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지은 업에 의해서 뭡니까? 귀하게 되고 참. 요새 맞죠? 그래서 이제 요래 한번 자세히 해보고요. 이제 좀 쉬었다가는 확 해서 오늘 다 뗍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미 한번 다 뗐, 그 요약해서 다 뗐, 뗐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요, 집에 가서 요렇게 자세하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해서 이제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제가 요렇게 자세히 했습니다. 예.